벤큐144Hz 24인치 모니터와 비교해보면 한성컴퓨터 FHD IPS 144Hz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IPS 패널로 선명하고 생생한 색감을 자랑하며 144Hz의 고주사율 덕분에 빠른 화면 전환에서도 끊김없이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경험할 수 있어 게이머에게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빠른 응답 속도와 뛰어난 시야각으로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유지하며 다양한 게임 환경에 맞춘 최적의 설정이 가능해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와 품질로 게임뿐만 아니라 작업용으로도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이 제품은 여러분의 게이밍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